성수동에 지산이 나왔어요. 잘 안 나오거든요. 이건 좀 비싸 보이니까 요걸로 하죠 뭐. 19평, 2층이고 4억 8,900, 19평. 계약평수로 한 30평은 안 되겠구나. 한 25평에서 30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지식산업센터 요즘에 인기가 많거든요. 옛날 이름으로 아파트형 공장. 여기 있는 거거든요. 여기 있는 건물. 초역세권이에요. 여기에 있는 지산. 뭐 요런 거 같습니다. 이쪽이 입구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이렇게 연결된 거구나. 네, 요 건물인 것 같아요. 어우, 뭐 엄청 크네. 삼성 IT밸리, 서울숲 IT밸리 같은 건가? 하여튼 뭐 비슷한 모양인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어요. 네, 모양이 좀 이상해가지고. 임차인도 없고 업무용으로 이용 중. 이거는 좀 장점이 많아요. 지산이 괜히 인기가 많은 게 아니에요. 국가의 혜택이 많아요. 좀 이렇게 뭐 IT 들어간 거 있잖아요. 지식산업 같은 거. IT 기업 같은 경우에는 좀 혜택이 많아요. 이걸 만약에 내가 실사용 용도로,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저는 줌쌤닷컴 뭐 이런 거 하니까 예를 든 거예요. 줌쌤닷컴, IT 기업이죠. 지식산업이고, 이런 거는 국가의 혜택이 있어요. 90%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저리로 이자 낮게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예채파파님 반갑습니다. 여기 4억 8,900인데 그러면 90% 대출 받으면 5억에 낙찰 받았다고 쳐도 5천만 원이면 되잖아요. 뭐 상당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걸 수익률로 접근하면 안 되고, 이게 성수동 인기 엄청 많거든요. 인기가 너무 많아요. 사실 근데 이게 5억에 낙찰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되게 좀 비싸게 되거든요. 제 생각에 한 5억 2천? 5억 3천? 예, 사람도 엄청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뭐 한 20명 들어올 것 같아요. 지식산업센터가 인기가 너무 많아갖고 이게 시세 차익형으로 바꿨어요. 지르는 사람이 있으면 6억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예, 6억 넘을 가능성도 꽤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위치가 너무 좋아요. 위치 아까 설명하다 말았는데 뚝섬역이죠. 뚝섬역 이렇게 3번 출구에서 나오면 뚝섬역 3번 출구에서 나왔다. 도착을 뭐 이렇게 걸어가야지. 걸어서 간다. 그러면 뭐 이거밖에 안 걸려요. 5분. 5분. 여기서 나와야겠네. 그래서 4번 출구에서 나왔다. 4분밖에 안 걸립니다. 뭐 초역세권이에요. 지식산업센터 이런 데 드물어요. 예. 이런 데도 다 비싸요. 엄청 비싸거든요. 엄청 좋습니다. 일단 또 큰 건물이잖아요. 큰 건물이면 그 자체로 되게 좋거든요. 두 개가 나왔어요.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6일 전이니까 시간은 충분하잖아요. 좀 조사 한번 해보시고, 이게 대출이 이제 잘 나오거든요. 한번 은행에 대출 문의를 넣어보시고, 탁감이라고 해요. 탁상감정. 뭐 서울에 아무데나 뭐 하면 돼요. 그리고 뭐 경기 쪽에, 인천 쪽에 뭐 아는 대출 상담사 있으면 뭐 이렇게 다 얘기하면 돼요. 제가 이렇게 법정 갈 때마다 대출 상담사 명함 엄청 많이 받아오는데 그거 나중에 한번 쭉 올려드릴게요. 뭐 제 광고는 아니니까. <laughs> 네. 다음에 한번 쭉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맨날 한다 한다 하고 까먹는데 되게 좋아요. 저도 이거 되게 받고 싶네요. <laughs> 되게 정말 좋거든요. 실사용하기도 되게 좋아요. 실평수로 20평이니까 임대에 놔도 좋긴 하고, 저는 실사용 좀 하다가 임대를 놓는 게 좋습니다. 이게 대출 받아서 했으면은 그래도 한 2년 정도는 사용하고 좀 하는 게 여러모로 좋긴 합니다. 사무실로 쓰기 되게 좋잖아요. 이거 뭐 이름만 아파트형 공장이지 공장 아니에요. 네, 그냥 상가인데 그냥 지식산업센터 같은 것만 들어오는 거예요. 지식산업만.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너무 매력적이에요. 둘 다 너무 매력적이에요. 두 개 다 갖고 싶어요, 사실. 돈이 없어서. <laughs> 이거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좋아서. 이렇게 좋은 게 그렇게 잘 안 나오거든요. 지식산업센터가 이렇게 잘 안 나와요. 예전에 낙찰된 것들을 한번 볼까요? 전체 보기로 하고 옛날 거를 볼 거예요. 아파트형 공장 클릭하고 성수동 거 볼 거예요. 성동구, 성수동, 성수동 1가 2가 있네. 1가인지 2가인지 모르겠으니까 1가 2가 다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두 개 다 돼요. 검색 하면은 이게 나오죠. 퍼센트 한번 보실래요? 139%, 140%, 125%, 135%, 132%, 107%, 80%. 2009년까지만 해도 괜찮았거든요. 2018년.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제가 이때 경매 시작했거든요. 이때 지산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갑자기 확 올라왔어요. 보이시죠? 135%, 125%. 이때 인기가 엄청 좋아졌어요. 제 생각에 이것도 7억 넘을 수도 있겠는데요. 위치가 너무 좋아서. 같은, 서울숲 바로 옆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바로 옆은 아니구나. 아까 거는 여기 뚝섬역에 서울숲 아이티밸리고, 이쪽 건 여기보다 여기가 좋지 않나요? 더 역세권인데? 그럼 더 비싸겠죠. 여기 좋긴 좋은데 이게 140%에 됐어요. 7억에. 뭐 퍼센티지가 중요한 건 아닌데 7억에. 이 평수가 더 컸네. 23평. 이 평수가 더 컸으니까 얘는 한 6억대는 되겠는데요. 6억대. 거의 뭐 7억 근접할 수도 있겠는데요. 요 정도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럼 대출 금액은 그렇다고 더 주지 않거든요. 네, 현금이 더 필요하겠네요. 한 6.8억 정도로. 입찰 엄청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인기 되게 많은 거예요. 네, 아까 보셨죠? 네, 이거 보면은 인기 많은 거 보셨죠? 몇 명 들어왔나 볼까요? 15명. 네, 이만큼씩 들어옵니다. 이것도 한번 볼까요? 22명. 네, 이만큼 들어와요. 네, 제 말 뻥 아닌 거 아시겠죠? 네, 진짜 많이 들어옵니다. 정자동스복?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아시스님, 다치님. 이거 지식산업센터 이거 되게 좋은 매물이에요. 네, 너무 좋아서 좋은 거를 저만 아는 게 아니거든요. 예, 좀 경매 좀 한다는 사람들이 이거 좋은 거 다 알거든요. 그래서 되게 비싸게 낙찰이 될 거예요. 이런 것도 막 34명 막 이만큼씩 들어와요. 인기 되게 많아요. 지식산업센터 특히 성수동 인기 엄청 많습니다. 아, 얘보다도 훨씬 가깝잖아요. 얘는 이만큼 걸어야 되는데 이건 요만큼 걷잖아요. 당연히 역세권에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네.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7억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거는 사람 많이 들어가면 만약에 한 30명 들어온다 그러면 뭐 7억 넘어갈 수 있어요. 그 중에 한두 명은 되게 질러서 쓰거든요. 예, 오늘 본 것 중에서 제일 좋은 매물인데 제일 좋은 매물이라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러면 그렇게 좋은 매물이 아니죠. 나만 알아야지. 좋은 걸 나만 아는 걸 찾는 게 중요해요. 그게 내공이죠.